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조금 조금 하락했어요, 여러분들. 뭐 제가 말씀드렸죠. 바로 바로 크게 찌로 갈 수는 없다고, 카나리아 바이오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그 전에 상승했을 때 매도를 하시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수급 자체가요, 이 세력들이 갑자기 2차전지로 다 옮겨왔어요. 오늘 엄청났죠. 뭐 금양 뭐 25%까지 오르고, 자 이거는 뭐 쭉 빠질 거지만 어차피 그 다음에 뭐 EV도 그렇고 뭐 12%까지 올랐으니까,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리튬 포어스, 어반 리튬이죠. 하이드로 리튬 등등 그냥 리튬 쪽으로 수급 갑자기 다 몰렸어요. 모든 세력들이 모두 움직여 버리니까 바이오에 있는 세력들도 뭔가 하려고 하니까 뭔가 좀 이 관심이 부족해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제 얘들을 뭐 지금 한다고 하죠. 하는데 문제는요, 세력이 붙으면은 개인들도 같이 수급이 붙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지금 이제 얘들도 어차피 안 될 걸 알기 때문에 잠시 오늘은 좀 조용히 가는 편이에요. 근데 2차전지가 이러다가 분명히 또 내일 다 뺀단 말이에요. 내일. 이건 뭐 기정사실이에요 진짜. 근데 어떻게 된다? 빼다가 이제 다시 이제 세력들이 옮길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세력 수급들이. 그러면 당연히 어디 원래 하던 카나리아바이오 작전으로 들어오겠죠 여러분들. 이게 포인트예요. 자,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카나리아 바이오는요, 이 보통 놈이 아니에요 진짜. 여기 보시면요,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이제 주주가 있어요. 주주. 여기에 윤병학이, 여기 윤병학. 이게 지금 얘가 카나리오의 거의 뭐 실무 전문이거든요. 진짜 완전 행동대장이에요. 그냥 얘 하나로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제 계획을 짜죠. 이제 기획한 놈이에요, 이 윤병학이가. 근데 이 윤 씨가 어디서 많이 보던 윤 씨죠. 우리나라 대통령이 윤 씨예요. 같은 집안 사람이에요. 파평윤 씨. 여러분들. 파평윤 씨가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몇 명 없습니다. 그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집안 행사 때마다 맨날 보는 녀석들이거든요. 여러분들 학벌보다요, 학벌 뭐 학연 이런 거보다 이 핏줄이 더 커요 여러분들. 이 정치 엮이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고, 원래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전에 이제 홍준표 때부터 시작해서 얘가 엄청 올라갔잖아요. 두올산업 때처럼. 두올산업 장외에서 500배 해먹고 상장되고 시가총액 17조까지 올라가고, 지금은 에코프로였어요. 근데 얘도 개박살 났어요 결국 진짜. 이렇게 괜찮아요. 그런데 개박살이 나도 이 정도 몸집으로 정치자금에 충분히 돈을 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생각보다 여러분들 정치자금이 돈이 그렇게 크게 필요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깔짝깔짝해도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안 걸리는 거예요. 근데 아무튼 카나리아 바이오가 참 보세요. 왜 하필 22년 이때부터 시작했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왜 이때부터 시작했을까요? 왜 22년 요때 여러분들 왜 3월 달부터 시작했을까요?
22년 몇 월에 대통령 선거했어요, 여러분들. 딱 그때랑 작전이 들어맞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얘가 이제 슬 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 카나리오의 이 작전 시발점이 딱 대선에 맞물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대표적인 보수 쪽의 정치 자금줄이죠. 정치 자금줄. 그러니까 얘는 현 정권이 있는 한 일단 카나리아 바이오는 앞으로 4년은 계속 해먹을 거예요, 진짜. 그 다음 정권도 그대로 잡길 바라야겠죠. 뭐 내년 대선에 누가 나올, 다음 대선 때는 뭐 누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 나올 사람들은 몇 명 정해져 있죠, 국민의힘 쪽에서는. 아무튼간에 이 카나리아 바이오 엄청날 거예요, 진짜. 옛날 대구 신공항 때처럼. 아무튼 이제 뭐 오늘은 이런데 오후에 지금 수급 자체, 세력 수급 자체가 다 옮겨졌기 때문에 카나리아 바이오 말씀드렸어요. 제가 한 방에 쉽게 올리지 힘들 거라고 제가. 그래도 31,000원까지 목표가로 들어갈 수 있다. 이게 점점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한번 찌를 때 제대로 크게 찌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폭양이 일러요. 세력의 평단가가 얼마예요? 23,000원이잖아요. 지금 요 사이에서 계속 해먹고 있는 거예요. 깔짝깔짝깔짝깔짝. 그래서 31,000원까지는 이달 안에 올립니다. 어떻게든. 뭐 다음 주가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세력 이 수급을 보면요. 보세요, 여러분들. 얘들은 계속 매집이에요. 이거 슬슬 물량을 최대한 싼 가격에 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고점에서 파는 것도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 기관들도 이제 수익 실현을 하는데 지금 2차전지를 원래 기관들이 잘 안 샀어요. 너무 비싸서. 근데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기관들도 지금 2차전지 뛰어들고 있어요. 에코프로에 비하면요, 기관들이 공매도만 때렸어요. 얘들도 이제 생각을 달리한 거죠. 그러니까 뭔가 좀 결탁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공매도의 물량을 자도 손해보니까 그게 매수 물량으로 들어가고 하면은, 그러니까 2차전지가 지금 다시 좀 붐이 있는데 이번에는 절대 오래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바이오의 시대가 하반기에 분명히 온다는 거예요. 카나리아의 바이오 섹터 테마까지 같이 타버리면은, 안 그래도 작전주인데 테마까지 같이 타버리면은 그냥 흔히 말하는 진짜 좆대요, 진짜. 우리는 세력들을 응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말씀드렸지만은 어제 물량 터신 분들 이제 그대로 홀딩 놔두라고, 그냥 물량 털었으면 그대로 놔두라고. 그리고 23,000원 초반 부근에 웬만하면 매수를 하시라고. 어차피 23,000원 밑으로는 떨어질 확률이 거의 없어요. 10%밖에 안 돼요, 떨어질 확률이 진짜. 23,000원 평단가 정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우린 준비하고 있고 시간 싸움이에요, 이제부터는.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여러분들. 그 사이에 다른 거 같이 매수하면 돼요. 자, 여러분들 제가 HLB도 같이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HLB 영상 계속 올리고 있는데 HLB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자, 하반기 정말 사고 칠 거예요. 저는요, 여러분께 돈을 벌어다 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진짜. 진짜요. 제가 뭐랬어요? 주말에 제가 뭐 추천드렸죠? 제가 이때 여기 금요일날 끝났잖아요. 제가 주말 라이브 방송 뭐 추천드렸어요? 알맥 추천드렸어요. 샀으면 얼마예요, 여러분들? 지금 고점까지 해서 오늘 엄청 올랐잖아요. 이거 바로 상한가 나오고 여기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말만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뭐 제 톡방 들어오시면 카나리아도 같이 매매를 하고 있지만은 제가 여러분들 카나리아 매매방 운영하고 있잖아요. 저와 함께 매매할 수 있는 방. 초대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자 카나리아 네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니까 여기서 저와 함께 카나리아 매매 함께 하죠. 여러분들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함께 매매를 하니까 와서 같이 조져요. 진짜 제대로 조지자 이거예요. 그리고 HLB도 이제 같이 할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여러분들 제가 또 추천주 같은 거 올리잖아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린 것도 있죠. 여러분께 7월달 이제 급등 대응 종목 제가 추천 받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제가 좀 주식을 다들 잘한다고 저를 느끼실 거예요. 진짜 제 영상 맨날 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제가 주식을 너무 잘해요. 진짜 여러분 제가 한 말대로 시나리오 그대로 풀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방송에서 공개 못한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진짜 테마성을 가진 것들은 제가 말하면요 그냥 상관없어요. 제 테마 때문에 올라온 거니까. 근데 방송에서 제가 차마 언급을 못한 종목들이 생각보다 몇 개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공유를 해드리니까 혹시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는 진짜 여기 번호표라고 세 글자, 번호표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게 월요일이 아니죠. 예, 주말에 제가 여러분께 다들 쏴드렸는데 월요일에 바로 쐈죠. 그래서 종목 바로 이제 답장으로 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시겠죠? 아무튼간에 카나리아바이오, 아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카나리아바이오 있잖아요. 지금 이 나한 얘기인가? 이마가 그럴 거야 아마. 여기 나한 얘기 엄마. 얘도 지금 이 여의도에서 지금 이름이 거론되고 있어요. 진짜 나한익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여의도에서 나오는 소식통이 막 들려오는 소문이 있거든요. 그게 항상 이상하게 웃긴 게요. 차트에 반영되는 건요, 한 일주일 뒤에 반영돼요. 진짜. 진짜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 소문이 돌고 돌고 이게 점점점 소문이 퍼지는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개미한테까지 가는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작전 세력들이 이거 이용해서 알아서 슈팅 나온다는 얘기예요. 카나리아바이오 여러분들 이번 여러분의 휴가비를 책임질 녀석들이에요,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 50%는 책임질 녀석입니다. 카나리아 바이오는요, 올해는 절대 이걸 버리면 안 돼요, 진짜. 최소 올해까지는 계속 들고 있어야 돼요. 그냥 홀딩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사고팔고 사고팔고 반복해야 돼요. 원래 이런 새끼들이에요, 진짜. 정말 돈 우리에게 많이 벌어다줄 그런 차트입니다. 이런 거 많이 나타나면요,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위험한 차트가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일자로 가는 차트는 절대 꿈꾸지 마세요. 이런 거 몇 개 안 나와요. 괜히 이거 들어갔다 다들 좆되는 거예요, 그냥. 아시겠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와 함께 주식을 하다 보면요, 다들 뭐라고 해요? 3일 만에 주식이 쉬워요. 주식이 쉽다고 느끼고 있다고 다들. 주식이 생각보다 쉽네요. 하란 대로 하니까. 관점을 달리한 거예요. 맞잖아요. 이렇게 차트에서 안 살 때 그냥 가만히 놔두고 그냥 관망하고 있으니까 떨어진 거 보니까 와 진짜 안 샀, 이거 샀으면 개 족같았을 건데 이런 생각 하시면서 딱 그리고 저점 잡아 딱 사니까 야 수익 바로 나니까 여러분들 뭐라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다들.
주식이 생각보다 이렇게 쉬울 줄 몰랐다. 우리가 생각을 달리해야 된다. 다들 지금 기업 분석도 공부해야 되나 차트 분석을 진짜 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하고 있었는데 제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작전주인 거 알면서 이러고 있는데 작전주는요 기업 분석 필요 없어요. 차트 분석 필요 없습니다. 진짜 호가만이 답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떨어진 차트인데 불구하고 이 매수 매도 잔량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제가 말했죠. 이게 매수량이 더 많으면 떨어지고 있는 차트라고. 근데 아까 처음에 시초에 시작했을 때 6배까지 차이 났는데 지금 끼케야 2배 좀 넘어요. 그럼 하락폭을 상당히 잘 방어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러면은 시간 딱 하면은 그대로 싸요. 이거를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간에 이제 카나리아바이오 이제 여러분들 그냥 기다리면 돼요. 이제부터 쓸 매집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 번 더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무튼 카톡방 다들 웬만하면 다들 들어와 계시고, 혹시 카톡방 불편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죠? 자신이 주식을 좀 할 줄 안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카톡방 굳이 안 들어와 됩니다. 대신 아침마다 시나리오 받으세요. 시나리오 받는 건 뭐예요? 카나리아 쓴 다음 뒤에 문자라고 문자 달라고 6글자 카나리아 문자 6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 8시 50분에 오늘의 카나리아바이오 시나리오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죠. 단체 문자로 저에게 남겨주신 분들은. 그래서 어느 정도 주식을 할 줄 아는 분들은 시나리오라도 받으셔라. 이거 정말 도움돼요 여러분들. 돈 벌기 위해서는 저 여러분께 절대 돈 달라고 요청 안 합니다. 돈 달라고 절대 안 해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거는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저에게 영상 수익만 가져다 주시면 되고, 또 그리고 하나 더 추가로 뭐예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우리나라 개미들의 주식 레벨이 너무 낮아요 진짜. 이거 고등학생보다 못하는 것 같아요 진짜. 사람들 하는 거 보면은 기본적으로 기본 상식만 있어도 에코프로가 500만 원 안 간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목표가 500만 원 잡고 2천만 원 잡고 이런 사람들이 설문조사하니까 나오더라고요. 미친놈들. 그리고 공매도 세력만 아니면 된다. 우리는 공매도 세력이 필요해요. 저는 정말로 공매도 세력에 고마워합니다. 주가를 낮춰주니까. 그러면 제가 다시 여기서 먹고 다시 들어가면 되잖아요. 어차피 다시 오를 거니까 공매도 세력 물량 다시 이리로 들어올 건데 타점만 잘 잡으면요 이거 엄청 많아요. 주식은 자 좀만 제대로 배우면요 이거 먹잇감에 여러분들 전문 투자자에서 일 다 때려치우고 그냥 맨날 주식하면서 골프 다니시고 하시고 싶잖아요. 제가 그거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린다. 그리고 작전주인 거 알면서도 들어오신 분들 슈퍼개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죠. 깡다구 있는 거예요 진짜. 그런 거는 제가 슈퍼개미로 만들 테니까 카톡방 다 들어오세요. 저와 함께 배워봐요 주식을. 자, 아무튼 점심까지 영상 이렇게 됐는데 아무튼 오후에는 이제 아마 하락폭 제한시키면서 살짝, 살짝 올릴 거예요. 다시 어제 종가까지도 웬만하면 올릴 예정이에요. 지금 현재 이 수급이랑 보면은. 근데 그래도 웬만하면 지금이든 더 떨어져도 23,000원이거든요. 그때는 웬만하면 물량을 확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이사항 없으면 그대로 갈 거예요. 자, 다들 저녁에 또 내일의 시나리오 올릴 거니까 영상 다들 봐주시고, 오늘 오후에 어떻게 한다? 라이브 방송 진행할 거니까 다들 시청 많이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